주시면 돼요, 저한테. 에픽 지금 주세요. 한 명 더.
에렌의 평화.
썬콜! 나이스.
아, 이 소리였구나.
뭐?
IP 공유가 되구나.
모험가 3명이어가지고 가능해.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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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데가, 딴 데가, 딴 데가. 오세요. 들었어요.
속임수도 하나의 전략이지.
어우, 야. 야, 야. 진짜, 나 아직 하나 안 썼는데 이 정도야? <laughs> 딜 진짜 세다. 자동회복 들었고, 전사링크 좀 있고 하면은 좀 덜하겠지. 어. 오케이, dispel 좋아요.
파운틴 깔았어요.
네.
오늘은 좀 운이 없지?
오케이, 좋아요. 그래, 걸어가면 돼. 녹스 나오니까 그냥 벽에 붙어있고. 어. 어머, 나 스위미컷을 한 번도 안 썼다. 녹스 나와요. 못 피할 것 같으면 벽에 붙고. 눈 떴으니까 사선 준비할게요. 오케이, dispel 좋아요. 이거 동그란 구체도 다단히트니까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사선 나와요. 오른쪽 벽에 붙으세요. 녹스 나올 거예요. 벽에 붙어서 점프하시면 돼요. 가운데.
가운데.
어머나, 스위칭 근데 까먹었다. 오케이. 지금 김법 돌리시고, 네, 분바 걸으시면 돼요.
이 세계를 지키겠어.
네. 어머, 슈발. 나 왜 극딜이 아직 안 돌았니? <laughs> 오케이, 걸었댔다. 녹스, 아니, 이제 사선 나올 거예요. 준비하세요. 데카 아주 좋아요. 녹스 나오니까 그냥 벽에 붙으시면 돼요. 여때 이제 의지 쓰고 Ethereal Form 쓰시고 무적기 쓰시고 그냥 온갖 얄랄 하시면 돼요. <laughs> 이건 어쩔 수 없어.
실패.
이건 억까야. 이건 검마님이 죽으래잖아요. <laughs>
속임수도 하나의 전략이지.
오케이, fountain 좋아요. 녹스 나왔어요, 또. 눈 떴으니까 권능 준비할게요. 어디야?
가운데.
가운데 같은데? 1조! 아! 1조! <laughs>
풀이 안 돌아. 사람이 많아야 돼, 사람이.
어, 죽을 뻔.
오, 힐 미쳤다.
오늘은 좀 운이 없지?
이거 fountain 살짝만 좀 왼쪽으로 끌고 와야 돼요. 여기보다 살짝 캐릭터 한 칸 정도 더 땡겨와야겠다. 사선. 감자 겹쳤어요. 조심하세요. 녹스도 나올 거예요. 블링크 하실 때 웬만하면 벽에 붙어서 하세요.
너무 멀어요?
녹스 나와요.
저 fountain 다시 깔았어요.
나올 때 그냥 벽에 붙고. 자,
속임수도 하나의 전략이지.
준비합시다. 에픽 주시고, 분바 한번 걸어주시고.
졌어요.
좋아요.
그 어떤 것도 날 막을 수 없어.
어디야? 가운데 같은데?
뭔데?
가운데요.
가운데요.
컷! 오케이, 좋아요. 오케이. 아주 좋았어. 잘하네, 이거는. 아우, 데카 아주 좋다. 이 정도면. 야, 9개 들고 왔어.
풀이 문제네.
좋아. 조금만 더 땡기고, 더 땡기고. 오지 마요. 들어오세요, 이제.
Fountain 깔았어요.
아, 괜찮아요. 최대한 이제 fountain 까시고 그냥 타이밍 맞춰 그냥 숙이는 작업만. 오케이, 좋아. 한 번 더 뺨. 좋아요. 한 번 더 뺨 올 거예요. 어머.
방
저거 발판이 터질 때 창조 버프 들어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발판 근처에 안 붙는 게 더 좋아요.
아,
그리고 권능 끝날 때도 그 바닥 깨지는 권능 나올 때도 이제 있던 발판이 다 깨지거든요. 그때 이제 다 창조 버프, 이때 이제 바닥 깨짐, 이거 발판 깨지면서 창조 버프 들어오니까 웬만하면은 오래 있지 마시고, 자, 이제 여기서 긴 버프 올리시면 돼요. 지금 아직 분바 넣지 말고 긴 버프만.
방심하지 말라고.
김버프만. 이거 제가 6차 걸게요. 6차 걸지 마세요. 자, 갑시다. 한번 뼈 한 번 더 빼고.
산산조각 내주지.
가자.
오늘은 좀
어머, 나 이씨, 나 저 어디 가니? 아? <laughs>
행운을 시험해보지.
호구 가출했다. 아, 캐릭터가 이거 작으니까 안 보이네.
네, 괜히 들었다.
생명의 가호가 느껴지는데.
<laughs> 나 이상한 데 보고 스킬 썼네. 헤이, 망했네, 진짜.
방심하지 말라고.
이거 빼. 안 보인다. 네. 한 번 더. 발판 터질 때 창조 묻으니까 잘 기다렸다가 이제 지금 점프? 뺨 조심하시고 오실 때 점프하면서 오시면은 뺨 맞고 날아가요. 이거 fountain 너무 오른쪽이에요. 지금 검마보다 살짝 왼쪽에 지금 깔아놔야 돼요.
네.
네, 거기 좋아요. 여기까지 빼야 하는데 일단 할게요.
살려줘.
오늘은 좀 운이 없지?
야, 근데 연모 좋긴 하다. 노블도 그냥 펑펑 쓸 수 있고 사선 떨어져요. 마지막까지 그 점프하면 날아가요. 점프하지 말라고 했어요. 한 번 더. 바닥도 깨질 거예요. 조심하세요. 자, 잠시만요. 이거 이제 사선 나오고 극대를 준비할 거니까 지금 긴 버프 올리시면 돼요. 긴 버프만, 긴 버프만.
이 세계를 지키겠어.
어? 안 나오네? 아, 이제 나오겠다. 슬슬 이제 이건 타이밍 조졌다. 됐다, 나온다. 이거 끝나고 이제 분박 오시면 돼요. 지나가고 나서.
네.
6차는 아무나.